안녕하세요. 직주근접 입지에서 좋은 집만 쏙쏙 뽑아 소개해드리는 부동산 보물지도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보물 부동산은 용산구 서빙고동에 위치한 신축 다세대 주택입니다. 용산은 서울 삼 도심인 한양도성, 영등포 여의도, 강남의 한가운데에 위치해 있는 핵심 지역입니다. 한양도성은 개발보다는 역사문화 보존이 중점이기 때문에 바로 아래에 있는 용산 지역이 영등포 여의도, 강남과 함께 서울의 경제 중심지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제오 차 국토종합계획에서도 서울역부터 용산역 일대를 새로운 국가중심 공간으로 조성한다는 내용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정비창부지 국제업무지구 개발, 용산민족공원, 한남뉴타운 등 대형 개발 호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편리해지는 거주환경뿐만 아니라 미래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실거주, 투자 목적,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싶으신 분이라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가까운 지하철역은 경의중앙선을 이용할 수 있는 서빙고역인데요. 도보 사 분 정도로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 판교와 강남을 지나는 주요 노선이죠. 신분당선을 이용할 수 있는 동빙고역이 인근에 계획되어 있어 강남과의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질 예정입니다. 또 도로망도 편리합니다. 반포대교, 강변북로, 올림픽대로, 남산터널 진출입이 용이해서 자가 이용 시에도 상당히 편리합니다. 용산에는 총 다섯 개 구역으로 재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가장 빠른 삼 구역을 필두로 해제 지역이었던 일 구역까지 사업 재추진의 움직임을 보이면서 한남 뉴타운 일대의 개발 탄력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서빙고동의 다세대 주택은 한남 오 구역 바로 맞은편 입지로 한남 뉴타운 재개발 사업을 통한 집가 상승의 수혜지로 기대됩니다. 고급 주거타운, 부촌이 자리 잡은 곳의 특징을 살펴보면 주거 쾌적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이곳 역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용산민족공원은 뉴욕 센트럴파크 같은 세계적인 생태 자연공원으로 조성되게 됩니다. 세계적인 명소이자 관광지를 내 집 앞 동네 공원처럼 이용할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하죠? 한강변 노른자 땅인 용산 정비창 부지가 고밀도 주거시설, 상업시설, 연구시설 등이 함께 들어서며 복합 개발됩니다. 코레일과 에스에이치공사가 정비창 부지를 제이의 마곡처럼 기업도시로 조성할 계획인데요. 고소득 일자리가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직주근접 수요의 증가 예상해 볼 수 있겠죠?
생활 인프라는 물론 대형 개발 호재들로 높은 미래가치가 기대되는 지역, 용산. 투자 포인트가 너무 많은데요. 용산구 서빙고동의 다세대 주택, 중요한 가격부터 건물 특징도 알려드릴게요. 용산구 서빙고동 다세대 주택의 매매가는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분리형 원룸 타입으로 방 하나, 거실, 욕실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실사용 면적은 약 열한 평, 대지 지분은 약 다섯 평입니다. 내부 옵션은 빌트인 냉장고, 식기세척기, 시스템 에어컨 두 대, 세탁기, 건조기, 드레스룸, 스타일러, 비데까지 최고급형 풀옵션으로 구성했습니다. 임대 예상가는 전세 이억 팔천만 원, 월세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백오십만 원입니다. 전세 임대 시 투자금은 약 이억 원 예상됩니다. 곧 준공이라 방문하시면 내부 모두 살펴볼 수 있으니까요. 용산의 미래가치에 투자하고 싶으시다면 전화주세요. 전화번호 공이 육이팔 육일하나 공이 육이팔 육일하나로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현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종 모양 알림까지 눌러주시면 보다 빠른 정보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